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제가 듣는 coursework 중에 수업 중에 논문을 가지고 이제 발표를 하는 이런 어떤 수업 내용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이제 조금 좀 왜 저렇게 하셨을까 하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좀 그분을 보면서 이렇게 느꼈던 점이 있어서 좀 말씀을 준비해 봤어요. 한 분이 발표를 준비를 하셨는데 좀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취지에서 좀 이렇게 벗어난 어떤 내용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제 자체를 논문을 좀 이렇게 잘못 찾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그분이 이제 그 논문을 찾을 때 키워드 자체를 잘못 선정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수업 내용과는 좀 동떨어진 논문을 찾게 됐고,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발표를 이렇게 준비를 하셨는데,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건 첫 번째는, 아, 한 가지 말을 교수님 입장에서는 되게 분명하게 전달하려고 이렇게 좀 여러 번 말씀을 하셨는데도 사람마다 저렇게 다르게 받아들일 수가 있구나. <laughs> 이거를 먼저 알았고요. 그리고 그분이 나름대로 그 논문을 찾는데 되게 애를 쓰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생각한 키워드가 이제 방향성이 잘못되니까 논문 찾기도 너무 힘들었고, 그렇게 해서 찾은 논문 자체도 그 어떤 수업의 방향성과는 좀 맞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키워드가 정말 중요하구나. 논문 찾을 때는 정말 키워드를 잘 선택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 본인이 그렇게 어려움을, 키워드를 선정할 때 어려움을 겪었고, 그리고 만약에 그 어떤 논문을 찾았을 때 이게 맞는지 아닌지가 확실치 않았다면 좀 주변에 누군가에게 물어봤다면 좋았을 텐데, 아니면 교수님께 이게 이렇게 찾으니까 논문이 잘 찾아지지 않는다라든지, 아니면 제가 이렇게 논문을 찾았는데 이게 맞는지 조금 한번 봐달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었을 텐데, 좀 그러지 못하셨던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논문 세미나를 하나 준비하려고 그러면 그 논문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숙지하고 정리하고 하는 시간들이 이제 짧진 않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그 수업이라는 거는 이제 대학원 생활의 굉장히 일부고 수업도 여러 가지 듣는 것 중에 그거 하나기 때문에 그 발표를 매 수업마다 발표를 준비하고 본인 일이 또 있고 연구도 해야 되고 굉장히 많은 일 중에 그걸 위해서 하루든 이틀이든 몇 시간을 투자한다는 건 굉장히 큰 투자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그 시간이 본인에게 의미가 있으려면 좀, 좀 더 이렇게 의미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들었던 생각이 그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를 이렇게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뭔가를 진행한다면 그건 좀 많이 그 시간을 낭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낭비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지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본인이 어떤 미션이 떨어졌을 때 그 미션이 뭔지를 본인 나름대로는 굉장히 해석을 해야 되고 그걸 분명히 한 다음에 이제 방향성을 잡고 액션을 취해야 되는 좀 그런 것에 있어서 좀 더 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고 훈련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논문 자체도 뭐 예를 들어서 학술지 논문을 찾으면 한 많아야 보통 10여 페이지, 굉장히 많으면 한 20페이지 이상 넘는 것도 있지만 보통 10여 페이지거나 아니면 10페이지 안쪽인 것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학위 논문 세미나를 하는데 학위 논문을 찾았다 이러면 보통 석사 논문 같은 경우에는 100페이지 이내, 그러니까 몇십 페이지지만 그래도 100페이지 이내고 박사학위 논문 같은 경우에는 한 200페이지씩 되거든요. 100페이지는 가뿐히 넘고요. 그랬을 때 본인이 그만큼의 그 발표 수업에 그만큼의 노력, 시간과 에너지를 들일 만한 그런 어떤 우선순위랄까 중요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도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대학원생들은 이제 본인이 스스로 연구하는 사람이고 본인의 어떤 시간과 에너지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이제 스스로 책임지고 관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서 그런 어떤 관리가 대학교 때부터 되면 좋겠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됐다면 대학원생부터는 적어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 그 선생님의 사례를 보면서 <laughs> 여러 가지 느낀 점이 예, 있어서 네, 혼자서 이런저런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발표 수업을 하는 어떤 사례를 보고 느꼈던 점에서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 발표 수업에 대해서 이제 오늘 드린 말씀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그 발표 수업의 취지를 잘 이렇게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발표 수업의 취지를 잘 이렇게 캐치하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본인이 명확하지 않다면 이제 교수님께 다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주변에 같이 들었던 사람들한테 질문을 하거나 해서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보통 그 대학원 수업은 2시간에서 보통 한 3시간 정도 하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도 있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어떤 여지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그 발표 수업을 갑자기 시키는 게 아니라 이제 처음에 공지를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확인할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발표 수업이라든지 어떤 세미나 같은 게 있다면 취지를 분명히 명확히 하고 이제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그 키워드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논문을 선정하실 때, 그런 논문을 찾으실 때 키워드를 무얼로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굉장히 과정도 달라지고 결과도 달라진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본인이 하는 과정이 좀 뭔가 이렇게 확인이 필요하다면 이제 주변 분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시고 피드백을 좀 이렇게 중간 확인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학원 생활이 음, 그 석사면 2년, 박사면 코스웍만 2년 플러스 알파인데 이제 굉장히 그 시간을 알차게 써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특히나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학부 때 하는 발표랑은 또 조금 달라서 이제 시간과 노력을 되게 많이 들이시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본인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 관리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 제 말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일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항상 응원하고요. 네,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